여러분, 혹시 지금 이 순간 자식에게 재산을 물려줄 생각을 하고 계십니까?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여러분의 가슴을 먹먹하게 만들 것입니다. 칠십이 세 박모 어르신의 실화입니다. 평생 모은 재산, 그 집 한 채를 자식에게 물려줬다가 결국 요양원 신세를 지게 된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한 사람의 불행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대한민국 어딘가에서 벌어지고 있는 현실입니다. 여러분도 예외가 아닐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집착이 고통을 만든다고. 자식에 대한 집착, 혈육에 대한 맹목적인 믿음이 얼마나 큰 고통을 만드는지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 함께 생각해 보시겠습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신다면 여러분은 자식과의 관계, 재산에 대한 생각, 그리고 노후를 대하는 자세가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자, 그럼 박 어르신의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박 어르신은 칠십이 세입니다. 경상도 작은 도시에서 평생을 사셨습니다. 젊은 시절, 전쟁이 끝나고 얼마 되지 않았을 때부터 일을 시작하셨습니다. 건설 현장에서 막노동을 하시고, 공장에서 야간 근무를 하시고, 새벽 시장에서 짐을 나르셨습니다. 부인과 함께 악착같이 모았습니다. 자식 셋을 키우면서도 한 푼 두 푼 저축했습니다. 자식들 밥 굶기지 않으려고, 학교 보내려고 그렇게 오십 년을 일했습니다. 그렇게 모은 돈으로 마침내 집 한 채를 마련했습니다. 사십 평짜리 아파트였습니다. 크지는 않지만 가족 다섯이 살기에는 충분했습니다. 그때가 박 어르신 나이 오십오 세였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정직한 노동으로 얻은 것이 진정한 재산이라고 하셨습니다. 박 어르신의 그 집은 정말로 피와 땀으로 지은 집이었습니다. 자식들도 잘 컸습니다. 첫째 아들은 대학을 나와 회사에 다니고, 둘째 딸은 결혼해서 서울로 갔고, 막내 아들은 사업을 한다고 했습니다. 박 어르신은 흡족했습니다. 이제 내 할 일은 다 했구나 싶었습니다. 자식들 다 키우고 집도 마련하고 이제 편히 쉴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부인도 그랬습니다. 여보, 우리 이제 좀 살만하네요. 두 사람은 저녁마다 베란다에 나가 석양을 바라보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행복했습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모든 것은 변한다고 하셨습니다.
무상무장의 진리입니다. 그 행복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어느 날 막내 아들이 찾아왔습니다. 서른다섯 세가 된 막내 아들은 사업을 한다고 했습니다. 무슨 사업인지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뭔가 물건을 수입해서 파는 일이라고 했습니다. 아버지, 제가 사업 자금이 좀 필요합니다. 박 어르신은 걱정이 됐습니다. 사업이라는 게 쉬운 일이 아니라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주변에서 사업했다가 망한 사람들을 많이 봤습니다. 얼마나 필요한데? 한 오천만 원 정도요. 그런데 은행에서 대출을 받으려면 담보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막내 아들은 집을 담보로 대출을 받자고 했습니다. 박 어르신은 난감했습니다. 평생 모은 재산인 그 집을 담보로 잡힌다는 게 두려웠습니다. 아들아, 그건 좀. 그때 막내 아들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버지, 그냥 명의만 제 이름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알아서 대출받고 사업하겠습니다. 걱정 마세요. 아버지 모시고 살 집인데 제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박 어르신은 고민했습니다. 부인과도 상의했습니다. 여보, 어떻게 생각하오? 글쎄요. 막내가 그렇게 말하는데 우리가 못 믿을까요? 우리 자식인데. 부처님께서는 의심은 지혜의 시작이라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부모는 자식을 의심하기 어렵습니다. 특히 평생 자식을 위해 살아온 부모는 더욱 그렇습니다. 며칠을 고민한 끝에 박 어르신은 결정했습니다. 알았다. 명의를 내 이름으로 바꿔주마. 대신 잘해야 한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꼭 성공해서 아버지 효도하겠습니다. 막내 아들은 무척 기뻐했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 법무사 사무실에서 명의 이전 서류에 도장을 찍었습니다. 그렇게 박 어르신이 오십 년 동안 모은 재산, 그 집의 주인이 바뀌었습니다. 서류상으로는 이제 막내 아들의 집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박 어르신은 걱정하지 않았습니다. 내 자식인데 뭐. 어차피 나중에는 물려줄 거 아닌가. 부처님께서는 집착을 버려라고 하셨지만 동시에 지혜롭게 살라고도 하셨습니다. 집착을 버리는 것과 방심하는 것은 다릅니다. 처음 몇 달은 괜찮았습니다. 막내 아들은 여전히 일주일에 한두 번씩 찾아왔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잘 지내시죠?
하며 과일도 사오고 용돈도 드렸습니다. 박 어르신 부부는 안심했습니다. 역시 우리 아들이야. 걱정할 필요 없었어. 하지만 서서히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먼저 방문 횟수가 줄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이 이 주에 한 번이 되고 한 달에 한 번이 됐습니다. 전화를 해도 바쁘다며 짧게 통화를 끝냈습니다. 요즘 사업이 바쁜가 보다. 박 어르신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막내 아들이 찾아왔습니다. 표정이 안 좋았습니다. 아버지, 사업이 좀 안 좋습니다. 대출금을 갚아야 하는데 자금이 부족합니다. 그럼 어떻게 하려고? 집을 담보로 추가 대출을 좀 더 받아야 할 것 같습니다. 박 어르신은 깜짝 놀랐습니다. 얼마나 더 받으려고? 한 일억 정도요. 뭐, 일억. 박 어르신은 불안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명의가 막내 아들로 넘어간 상태였습니다. 법적으로는 막내 아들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아들아, 그건 너무 위험한 거 아니냐? 아버지, 이번만 넘기면 괜찮습니다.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결국 막내 아들은 추가로 대출을 받았습니다. 집에는 총 일억 오천만 원의 대출이 붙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욕심은 끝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한 번 시작된 욕심은 멈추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막내 아들의 태도가 확연히 달라졌습니다. 전화를 해도 받지 않았습니다. 문자를 보내도 답이 없었습니다. 집에는 거의 오지 않았습니다. 박 어르신 부부는 불안했습니다. 무슨 일이 생긴 건가? 걱정이 태산 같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막내 아들이 느닷없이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며느리와 손자 둘을 데리고 왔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오, 왔구나. 그런데 무슨 일이냐? 막내 아들은 한참을 망설이다가 입을 열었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저희가 이 집에서 살아야겠습니다. 뭐? 사업이 망했습니다. 전세 살던 집도 나와야 합니다. 갈 데가 없습니다. 박 어르신은 당황했습니다. 하지만 자식이고 손자들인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래. 그럼 큰 방을 너희가 쓰거라. 우리는 작은 방으로 가마. 아버지, 그게 아니라. 막내 아들은 더 충격적인 말을 했습니다. 아버지, 어머니가 작은 방으로 가시는 게 아니라 저희 가족이 이 집에서 살아야 하니까. 아버지, 어머니는 다른 곳으로 가셔야 할 것 같습니다. 뭐라고? 박 어르신은 귀를 의심했습니다. 자기 집에서 나가라는 소리를 자식한테 듣다니. 아들아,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냐? 이 집은 우리가 평생 모아서 산 집이다. 명의만 내 이름으로 바꿔준 거지. 우리 집인 거 알잖아. 아버지, 법적으로는 제 집입니다. 등기부등본에 제 이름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자식이. 박 어르신은 분노했습니다. 평생 살아오면서 이런 배신감을 느껴본 적이 없었습니다. 부인은 그 자리에서 주저앉아 울었습니다. 내가 낳은 자식이, 내가 키운 자식이. 며느리는 옆에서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방 구조를 살피며 어디에 뭘 둘지 계산하고 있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만남에는 이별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이런 이별은 너무 가혹했습니다. 막내 아들은 냉정했습니다. 일 개월 드리겠습니다. 그 안에 다른 곳을 알아보세요. 아들아, 우리가 어디로 가란 말이냐? 칠십이 넘은 늙은이들이 어디로 가? 첫째 형이나 둘째 누나한테 가시든지. 박 어르신은 기가 막혔습니다. 다른 자식들한테 가라니. 자기는 부모를 버리면서 다른 형제에게 떠넘기라는 소리였습니다. 박 어르신은 첫째 아들에게 전화했습니다. 아들아, 아빠다. 네, 아버지. 무슨 일이세요? 박 어르신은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막내가 집을 차지하고 자신들을 내쫓으려 한다고. 전화 저편이 한참 조용했습니다. 아버지, 어떻게 그런 일이. 그래서 말인데, 우리 좀 있을 데가 없겠니? 또 침묵이 흘렀습니다. 아버지, 저희 집도 좁습니다. 방 두 개짜리 아파트인데 애들 둘이 한 방 쓰고 저희 부부가 한 방 씁니다. 거실에서 주무시게 할 수는 있는데. 목소리에서 난처함이 묻어났습니다. 그리고 제 와이프가 장모님 모시고 살고 있어서 아버지까지 모시기는 좀. 박 어르신은 전화를 끊었습니다. 더 이상 들을 수 없었습니다. 부인이 물었습니다. 뭐래?
안 된단다. 둘째 딸에게도 전화했습니다. 상황은 비슷했습니다. 아버지, 미안해요. 저희도 전세 살아요. 시부모님도 안 모시는데 친정 부모님까지 모시면 남편이 뭐라고 할지. 박 어르신은 이해했습니다. 아니, 이해하려고 했습니다. 자식들도 각자 살기 바쁜 세상입니다. 부처님께서는 고통은 집착에서 온다고 하셨습니다. 자식에 대한 집착, 혈육에 대한 기대, 이것이 박 어르신을 고통스럽게 하고 있었습니다. 한 달이 흘렀습니다. 박 어르신 부부는 갈 곳이 없었습니다. 막내 아들은 가차 없었습니다. 이제 나가셔야 합니다. 아들아, 우리 좀 더 있게 해다오. 갈 데가 없다. 그건 제 문제가 아닙니다. 법적으로 저한테 집을 비워달라고 할 권리가 있습니다. 법적으로는 맞는 말이었습니다. 명의가 막내 아들로 넘어간 순간 법적으로는 그의 집이 되었습니다. 결국 박 어르신 부부는 집을 나왔습니다. 갈 곳이 없어 한동안 고시원에서 지냈습니다. 칠십이 넘은 노부부가 좁은 고시원 방 하나에서 지내는 것은 고통이었습니다. 부인은 매일 울었습니다. 이러려고 평생 살았나. 말끝을 흐렸습니다. 박 어르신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밤마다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내가 뭘 잘못했을까? 부처님께서는 모든 것에는 원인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인과응보의 법칙입니다. 하지만 박 어르신은 자신이 무슨 잘못을 했는지 알 수 없었습니다. 자식을 사랑한 것이 잘못일까요? 자식을 믿은 것이 잘못일까요? 자식에게 재산을 물려준 것이 잘못일까요? 몇 달 후 상황은 더 나빠졌습니다. 부인이 쓰러졌습니다. 스트레스와 우울증으로 건강이 악화된 것입니다. 병원에 입원했지만 비용이 만만치 않았습니다. 평생 모은 예금이 빠르게 줄어들었습니다. 결국 사회복지사의 권유로 요양원에 가게 되었습니다. 저소득층을 위한 무료 요양원이었습니다. 요양원에 들어가는 날, 박 어르신은 평생 처음으로 자신이 초라하다고 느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자존심을 버려라고 하셨지만 인간에게 자존심은 중요한 것입니다. 특히 평생 성실하게 살아온 사람에게는.
요양원 침대에 누워 박 어르신은 천장을 바라봤습니다. 형광등 불빛이 차가웠습니다. 옆 침대에는 다른 노인이 누워 있었습니다. 같은 처지였습니다. 자식 때문에 재산을 잃고 요양원에 온 노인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이게 내 인생의 끝인가? 박 어르신은 생각했습니다. 요양원에서 지낸 지 육 개월이 지났습니다. 박 어르신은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요양원에는 작은 법당이 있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스님이 오셔서 법문을 해주셨습니다. 처음에 박 어르신은 관심이 없었습니다. 종교에 특별히 관심이 없었고 지금 처지에 부처님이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할 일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한번 법당에 가봤습니다. 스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부처님께서는 집착이 고통을 만든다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무엇에 집착합니까? 돈에 집착하고, 재산에 집착하고, 자식에 집착합니다. 박 어르신의 귀가 번쩍 뜨였습니다. 자식은 소중합니다. 하지만 자식도 별개의 인격체입니다. 부모의 소유물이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부모도 자식의 소유물이 아닙니다. 스님의 말씀이 계속됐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만남은 인연이라고 하셨습니다. 부모와 자식의 관계도 인연입니다. 좋은 인연도 있고 나쁜 인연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인연에 집착하면 고통받습니다. 박 어르신은 눈물이 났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곳에 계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자식 때문입니다. 자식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자식에게 모든 것을 주었기 때문입니다. 법당에 앉아있던 노인들이 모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원망으로만 생각하지 마십시오. 이것은 깨달음의 기회입니다. 부처님께서는 고통이 깨달음의 문이라고 하셨습니다. 박 어르신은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스님의 말씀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집착이 고통을 만든다. 자식도 별개의 인격체다. 고통이 깨달음의 문이다. 며칠을 고민한 끝에 박 어르신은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잘못한 것은 자식을 사랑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자식에게 집착한 것이 문제였습니다. 자식을 믿은 것이 잘못이 아니었습니다. 맹목적으로 믿은 것, 지혜 없이 믿은 것이 문제였습니다. 재산을 물려준 것이 잘못이 아니었습니다. 아무런 대비 없이, 아무런 장치 없이 모든 것을 넘긴 것이 문제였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중도종다오를 강조하셨습니다. 지나치지도 않고 모자라지도 않은 중간의 길입니다. 자식을 사랑하되 집착하지 말아야 했습니다. 자식을 믿되 맹신하지 말아야 했습니다. 자식을 도우되 스스로를 지킬 방법도 생각했어야 했습니다. 박 어르신은 자신이 지혜롭지 못했음을 깨달았습니다. 깨달음을 얻은 후 박 어르신의 마음이 조금씩 변했습니다. 여전히 요양원에 있었습니다. 집도 없었습니다. 돈도 별로 없었습니다. 자식들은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마음은 전보다 편해졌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음이 편하면 천국이고 마음이 괴로우면 지옥이라고 하셨습니다. 박 어르신은 원망을 내려놓기 시작했습니다. 막내 아들에 대한 원망, 다른 자식들에 대한 원망, 자신의 인생에 대한 원망을 조금씩 내려놓았습니다. 쉽지 않았습니다. 원망은 습관처럼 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매일 부처님의 가르침을 되새기며 노력했습니다. 스님께 물었습니다. 스님, 저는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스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지금 이 순간을 사십시오. 과거를 후회하지 말고 미래를 걱정하지 마십시오. 지금 이 순간 숨 쉬고 있다는 것에 감사하십시오. 박 어르신은 그 말씀대로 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오늘도 눈을 떴구나. 감사합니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밥을 먹을 때는 이 밥이 내 입에 들어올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햇살이 창문으로 들어오면 따뜻한 햇살을 느낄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처음에는 억지였습니다. 진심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계속하다 보니 조금씩 진심이 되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작은 실천이 습관을 만들고 습관이 인생을 만든다고 하셨습니다. 감사하는 습관이 박 어르신의 마음을 바꿨습니다. 부인도 변했습니다. 처음에는 매일 울기만 했던 부인도 조금씩 마음을 가라앉혔습니다. 두 사람은 요양원 마당을 산책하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여보, 우리 그래도 함께 있잖소. 그러게 말이오. 서로 있으니 든든하오. 평생을 함께한 부부였습니다. 집은 없어도 돈은 없어도 서로가 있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진정한 재산은 마음속에 있다고 하셨습니다. 여러분께 드리는 교훈. 여러분, 박 어르신의 이야기를 여기서 마칩니다. 이 이야기는 실화입니다. 지금도 대한민국 어딘가의 요양원에서 박 어르신 같은 분들이 살고 계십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나는 저렇게 안 될 거야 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 자식은 저렇지 않아 라고 생각하십니까? 박 어르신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자기 자식만큼은 다를 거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의심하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지혜롭게 살라고 하셨습니다. 자식을 의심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지혜롭게 대비하라는 것입니다. 첫째, 재산을 넘기기 전에 법적 장치를 마련하십시오. 명의를 넘기더라도 거주권을 확보하십시오. 법무사와 상담하여 자신을 보호할 방법을 찾으십시오. 부처님께서는 자비로우되 지혜롭게라고 하셨습니다. 둘째, 자식에게 모든 것을 주지 마십시오. 자식을 사랑하는 것과 모든 것을 주는 것은 다릅니다. 자신의 노후를 위한 최소한의 재산은 확보하십시오. 부처님께서는 자신을 먼저 구원하라고 하셨습니다. 자신도 지키지 못하면서 어떻게 남을 도울 수 있겠습니까? 셋째, 자식과의 관계를 건강하게 유지하십시오. 무조건적인 사랑이 아니라 서로 존중하는 관계를 만드십시오. 자식도 독립적인 인격체임을 인정하십시오. 부처님께서는 집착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넷째, 노후를 대비하십시오. 자식에게 의존하는 노후가 아니라 독립적인 노후를 준비하십시오. 국민연금, 개인연금, 저축 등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준비하는 자가 복받는다고 하셨습니다. 다섯째, 마음을 단단히 하십시오. 어떤 상황이 와도 흔들리지 않는 마음을 만드십시오. 재산이 없어도, 자식이 배신해도 여러분의 마음만은 지키십시오. 부처님께서는 마음이 평안하면 모든 것이 평안하다고 하셨습니다. 자식들에게 하고 싶은 말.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자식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부모님이 늙었다고 쓸모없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지금 숨 쉬고 밥 먹고 살아갈 수 있는 것은 부모님 덕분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부모의 은혜는 하늘과 같다고 하셨습니다. 부모님의 재산이 탐나십니까? 그 재산은 부모님이 평생 흘린 땀과 눈물입니다. 여러분이 편하게 자라는 동안 부모님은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이 학교 다니는 동안 부모님은 일하셨습니다. 그 은혜를 잊지 마십시오. 재산을 물려받더라도 부모님을 소중히 모시십시오. 재산보다 부모님이 먼저입니다.
부처님께서는 효도는 모든 선행의 근본이라고 하셨습니다. 효도하지 않는 자식에게는 복이 오지 않습니다. 부모를 버린 자식은 결국 자신의 자식에게도 버림받습니다. 이것이 인과응보입니다. 박 어르신의 막내 아들처럼 살지 마십시오. 당장은 재산을 얻었다고 좋을지 모르지만 결국 그 업보는 돌아옵니다. 자식에게 본을 보이십시오. 여러분이 부모를 대하는 모습을 여러분의 자식이 보고 배웁니다. 부처님께서는 뿌린 대로 거둔다고 하셨습니다. 진정한 효도란 무엇인가? 그렇다면 진정한 효도는 무엇일까요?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효도는 단순히 물질적으로 부모를 모시는 것이 아닙니다. 첫째, 부모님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드리는 것입니다. 부모님은 자식이 잘 되는 것을 보는 것만으로도 행복합니다. 성실하게 살고, 정직하게 살고, 건강하게 사는 모습을 보여드리십시오. 둘째, 부모님의 말씀을 경청하는 것입니다. 나이 들수록 사람은 외롭습니다. 이야기를 들어줄 사람이 필요합니다. 바쁘더라도 시간을 내서 부모님의 이야기를 들어드리십시오. 셋째, 부모님을 존중하는 것입니다. 나이 들었다고 무시하지 마십시오. 부모님은 여러분보다 훨씬 많은 경험과 지혜를 가지고 계십니다. 넷째, 자주 찾아뵙는 것입니다. 돈을 많이 드리는 것보다 자주 얼굴을 보여드리는 것이 더 큰 효도입니다. 다섯째, 부모님의 노후를 책임지는 것입니다. 물질적으로든 정서적으로든 부모님이 편안한 노후를 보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십시오. 부처님께서는 효도하는 자에게 복이 온다고 하셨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으로 돌아가며 여러분, 박 어르신의 이야기를 통해 무엇을 배우셨습니까? 이 이야기의 핵심은 원망이 아닙니다. 복수도 아닙니다. 핵심은 지혜입니다. 박 어르신은 어리석었습니다. 사랑은 있었지만 지혜가 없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사랑과 지혜, 둘 다 가지고 계십니까? 자식을 사랑하십시오. 하지만 지혜롭게 사랑하십시오. 자식을 믿으십시오. 하지만 맹목적으로 믿지는 마십시오. 여러분, 여러분의 진정한 재산은 무엇입니까? 집입니까? 돈입니까? 아니면 여러분의 마음입니까? 부처님께서 가르쳐 주신 진리를 기억하십시오. 마음이 평안하면 세상이 평안하다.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의 삶에 지혜를 더해 주길 바랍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항상 지혜롭게 사십시오. 감사합니다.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